아, 아, 정신 차려. 아. 상현아, 나 재밌는 게임 해야 되는데 지금 졸리잖아. 졸리면 안 되잖아, 상현아. 그거 몰라요? 스튜디오 모드라고 새로 생겼어요. 우리가 이제 직접 만드는 거예요. 와, 얼마나 재밌겠어. 이제는 우리가 직접 만든대. 나 대회보다 하스 카운터 스트라이크 온라인 더 재밌어.
아, 이봐 봐요. 따효니도 재밌다고 하잖아요.
진짜예요, 여러분. 해보셨어요?
스튜디오 모드가 이게 정식 개발됐다 그래갖고 아, 따효니랑 뭐 할까 하다가 이게 진짜 재밌어 보이는 거야, 나는.
그쵸. 그래, 나도, 아, 같이 할 게임 요새 배그 말고, 배그 말고 할 게 없는 거야. 근데 배그도 좀 재미없고 요새 좀 질리고. 와, 밖에 나가면은 방탈출하려면은 돈 얼마 드냐? 어? 방탈출 카페 가면은 와, 이거 한 명당 만 원씩 내야 되는데 여기 공짜로 할 수 있잖아.
야, 방탈출 카페 가면 개 많이 들지.
을사늑약에 체결된 연도는?
들어갈게.
아, 아,
갑툭튀 협동 탈. 이거 어때?
아, 이거.
신장 갑툭튀 협동 탈.
아, 나 갑툭튀 못해. 이거 너, 너 무서운 거 좋아해?
야, 내, 나만 믿어. 야, 서렌더도 이거 즐겨하는 게임이잖아, 효니야.
저, 어. 아, 진짜로? 야, 방 인원이 자꾸 꽉 차잖아.
어.
나이프 집는다. 야, 나이프 챙겨. 챙겼어?
어, 나 왜 죽여?
어. <laughs>
나이프 없, 나 나이프, 나이프 없어. 아이, 나 때리지 마.
아, 빨리 가라고. 야, 진행하라고.
아,
네가 한다며. 야, 이 맵은 공포감을 조성하기 위해 손전등도
이 맵은 공포감을 조성하기 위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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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급되지 않으면 칼만 허용된대.
이서 못 보겠다.
시작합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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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안스버 쪽 해라.
야, 너가 알아서 해봐.
대화해볼게, 내가.
야, 나 잠깐만, 진짜 잠깐만. 야, 어떻게 했어?
아, 야, 이상한 소리를 내.
야, 빨리, 빨리 해봐. 빨리 어떻게 좀 해봐.
질차 추천 부탁드려.
야, 어떻게 잡아봐, 빨리 좀.
질차 추천 부탁. 야, 너가, 너가 가.
야, 쟤 좀 잡아봐. 나 진짜 잠깐만. 왜? 야, 빨리 잡으라고, 빨리.
나 이 대화 트위치에서 말할 수 없어.
가서 잡아보라고.
아! 아, 죽이지 마라. 죽이지 말라.
가서 잡으라고, 빨리.
죽이지 말라고.
가서 잡으라고. 아, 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따라와.
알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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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따라와. 야, 근데 나 칼이 없단 말이야. 너가 앞장서야 해.
알았어, 알았어. 나, 나 지금 진짜 너무 무서워. 나 지금 진짜.
어! 어!
왜?
야!
왜?
니가 <laughs> 나가!
왜?
나가라고!
왜?
아, 나가!
왜? 나 무서워.
야, 나 칼이 없단 말이야.
야, 왜? 왜? 왜?
너가 죽여, 너가 죽여.
왜 그래? 왜 그래?
저 밑에 봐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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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걸어와.
알았어.
너 걸어오잖아.
야, 쟤 누구야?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저 뭐야? 저 뭐야? 어?
칼로 죽여. 칼로 죽여.
야, 뭐야? 저 뭐야? 저 뭐야?
칼로 죽여, 빨리. 나 칼이 없어.
아, 너가 너 칼 없냐고.
나 칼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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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야, 죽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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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 왜 쟤한테 칼을 준 거야, 진짜. 오케이, 야, 너 맞자고. 나 칼.
야, 빨리 가, 빨리 가.
야.
야, 너 칼 두 개 있었는데 칼 너 두 개 집었지?
아니, 몰랐어. 내가 두 개 집어지는데 어떻게 버리냐. 이거 버리는 방법 없어?
G, G가 버리는 걸 텐데?
G? 무기는, 이 무기는 버릴 수가 없대.
효니야 오늘 숙제한다는 게
<laughs> 아! 왜, 왜, 왜?
어, 검은 방.
어? 야, 뭐라고?
일 단계 검은 방이야. 들어와봐.
어머.
아무것도 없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쳤어? 아니, 숫자 육을 치라고.
아, 숫자 육을 치라고? 근데 왜 너는 안 치냐?
아, 나 무서워. 뭐 튀어나올까봐 그러지.
너가 이걸 말한 거구나. 육. 뒤를 봐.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야, 야, 야!
야!
칼로 빨리!
야, 뭐야, 뭐야.
칼로!
어?
아마!
야, 왜? 어, 어, 어. 아! 아이! 아! 아!
갓겜 인정합니다.
아, 죽였어. 야, 죽였어, 죽였어.
다운받으러 갑니다.
우리
왜?
이 맵 접을까?
그래.
나가자.
이거는 점수를 별로 못 받는 것 같아.
어.
아, 배그를 여기서 할 수 있단 말이야?
아, 여기가 그건가 보다.
뭐.
비행기. 오오오!
어, 어! 오!
떨어졌어.
오!
쩔어.
다시 있어, 다시 있어, 다시 있어.
야, 너 무슨 색깔이야, 캐릭터?
뭐야? 나 아니라고, 나 아니라고.
아!
야, 여기 스나 있어. 와, 대박. 나 카구팔 잘 쓰거든. 오씨.
다 다른 팀이야.
제가 죽여 맞췄는데. 야, 여기 안에 있어.
아, 여기 털렸다. 여기 문 열려있다.
어! 어!
야, 맵이 넓네, 이거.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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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괜찮아?
살려줘, 나 살려줘, 살려줘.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 누가 죽였어.
총이 왜.
어! 어!
어? 아, 됐다. 뒤졌다. 오! 오케이. 소음기 먹었고요.
어, 야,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원로 룩셈.
아니. 어?
<laughs> 아, 아, 야, 뭐야!
괜찮아? 야, 저 죽었는데?
나 죽었어. 뭐 할까?
야, 우리 추리 한번 해볼까?
추리, 오케이. 추리 좋지.
대피소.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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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오! 아, 나 죽었어!
도와줄게.
어, 이게 힌트 아닌가? 스미스, 에스 피 이 이 디.
나 알았어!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
헤로드립이야.
뒤에, 오, 뭐야, 오, 와, 뒤에, 아, 떨어져.
뭔 소리야? 아!
룩삼 굴디 할딱이. 강한 애 조심해라. 오, 이거 조심해야 돼. 점프. 점프. 아!
아, 진짜! 아, 씨. 내가 알려줄게. 컨트롤 점프하면 가져요. 비켜봐. 컨트롤 점프하라! 아, 진짜!
패스워드 내 자리 입력.
아, 계열받아.
대피소 앞까지 도착했어. 빨리 점프해.
야! 진짜. 아, 가고 싶어, 나도.
물을 주라.
오, 아, 아, 뭐 하는데!
아! 아, 아 미안. 아, 미안하다.
아, 진짜!
빨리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니야, 라운드 클리어. 어, 깼어요. 다 깼어. 야, 클리어야. 그냥 이제 끝났어. <laughs> 복수했어.
설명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누가 났어?
오케이.
야, 뭐야, 뚱이 있어.
우리 미니게임 천국 할까?
그래?
양 꼬리 발목 내어줘 하면서.
알지? 미겜천.
어, 미겜창.
일칠구팔오일. 욕심 부리지 말고 한 명이 밟고 있어. 아래 거 삼 층 걸 밟고 있어봐. 오케이, 오케이. 밟고 있어봐. 그럼 가, 건너, 건너. 아니네? <laughs>
제가.
오오오! 오, 살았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아!
야! 야,
하스온라인 진짜 얼마나 재밌어요, 이거. 아, 나 알았다. 나 이거 어떻게 깨는지 알았다, 이거 진짜. 이게 나 무한의 계단. 아닌데? 이거 뭐지? 아, 씨. 아, 계열받아. 이거 뭐야. 이거 내가 메이플 슬리피우도 개잘 깼거든.
가면 실망감만 남아있단 말이야.
메이플 슬리피우도 아시죠, 여러분? 아, 안 해!
우리가
바라바라 돈. <laughs> 아, 뭐야, 이거!
이게 왜야?
아이, 뭔데! 앉아서, 앉아서. 아!
일 픽셀도 벗어나면 안 돼.
아, 아니야! 아니, 일 픽셀 벗어나서 이렇게 된 거야. 일 픽셀도 벗어나면, 아.
아! 아니!
<laughs>
어떡해! 어떡해!
깼다!
깼어?
오! 추천 절차 부탁드려요.
아야!
<laughs> 야, 팔로우 부탁드려요.
야, 싸워라, 이거! 야, 팔로우랑 도네이션으로 바꿔.
<laughs>
바꿔, 바꿔. 야, 야. 바꿔.
아, 진짜 뭐야, 이거.